어린 한 소녀가 하염없이 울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내가 나타나면 언제 울었냐는 듯 그녀는 해맑은 미소로 나를 반겨주고 사랑해 주었습니다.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녀와 함께 길을 걸을 때면 사람들의 낯선 시선이 느껴지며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. 나는 그 사람들이 왜 그러는지 궁금했습니다. 그럴 때마다 그녀는 나에게 이렇게 말해주었습니다. 우리에게는 저 사람들에게 없는 아주 특별한 사랑이 보여지기 때문에 쳐다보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 더 특별하고 힘차게 노래 부르면서 걸어가 볼까? 그녀는 나를 그렇게 성장시켜 주었습니다. 맞습니다. 그녀는 나의 엄마입니다. 나는 미혼 한부모 가정의 딸로 성장했습니다. 하지만 부끄럽지 않습니다. 어린 소녀였던 엄마는 또 하나의 생명이었던 나를 강한 책임감으로 키워주셨으니까요. 나를 혼자 키우느라 고생하셨을 엄마를 위해 여러분들에게 간곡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미혼 한부모 가족을 바라볼 때 잘못된 시선과 손가락질이 아닌 새 생명에 대한 책임을 다하는 멋진 가족으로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.